자, 이제 중요한 자소서로 좀 들어가 볼게요. 따라오세요. 자, 하이닉스 자소서의 첫 번째 특징은 뭐다? 제발 우리 하이닉스 칭송, 칭찬 좀 그만하고 반도체 관련돼서 칭찬할 필요가 없다. 그래서 내가 너희들한테 이런 세부적인 조건 알려준 거니까 이런 얘기 쓰지 말고 너의 얘기를 적어라. 아, 반도체 얘기는 써도 써도 되는 거야. 그런데 뭐 반도체 산업이 잘 나간다, 사 차 산업혁명이 도래하고 있다, 하이닉스가 역대 최고의 실적을 달성했다, 쓰고 싶어도 못 적어요. 이게 특징이죠. 그러니까 하이닉스는 지원 동기가 없죠. 삼성 그게 있잖아. 왜 삼성이 지원하냐? 하이닉스에 지원한 이유는 없죠. 삼성하고 같이 준비했는데 그냥 쓴 거죠. 어, 그래서 그런 건 없고요. 순전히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적어라. 항목을 보면 이게 메인 항목이고 이게 보조 항목이죠. 그러면 실제 합격자들은 어떠냐면, 이번에 비중이 좀 바뀌었는데 옛날엔요, 보통 그냥 사천자만 쓰는 애들이 많았어요. 저기 있는 메인 항목, 빨, 이거 빨간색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야, 그래도 쓰라고 했으니까 이거 사천자 우선 쓰고, 그 다음에 보조 항목 여기 이 번, 사 번, 육 번, 팔 번 짝수는 한 반만, 반에서 한 육백, 칠백 자 정도로 맞춰 쓰자. 이런 애들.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은 어, 순수한, 아, 이거 뭐 하란 대로 해야지. 어, 팔천 자 다 쓰는 친구들. 그런데 옛날에는 이게요, 제 경험상 삼분의 일, 삼분의 일, 삼분의 일이었는데 이제는 여기 비중이 많이 올라갔어요. 음, 진짜예요. 그래서 보조 항목도 어느 정도 쓰시는 게, 많이 써서 문제될 건 없으니까요. 자, 그런데 이 얘기는 무슨 소리냐? 지금도 이렇게 쓰고 합격하는 친구들이 있다는 소리는 뭐야? 팔천자의 글을 만들기 위해서 내 글의 밀도가 낮아져서는 안 된다. 그러니까 확실하게 밀도 깊은 사천자를 만들고 그 다음 단계라가 뭐다? 남는 걸 써야 된다. 이게 SK하이닉스 자소서의 특징. 다른 거 이런 거 없거든. 자, 그 다음 조건 보죠. 자발적으로 최고 수준의 목표를 세우고 끈질기게 성취한 경험을 써라. 뭐다? 도전을 쓰라는 거예요. 다시 말해 열심히 한 거 쓰라는 거야. 그런데 열심히 한 건 걸 되게 열심히 했다, 엄청 열심히 했다, 이딴 식으로 쓰지 말고, 자, 네가 그런 목표를 설정한 목표가 있었을 거 아니야. 그런 목표는 어떻게 설정이 됐니? 그리고 처음에 생각했던 이 목표 달성의 가능성이 어땠니? 그래서 너는 어떤 장애물을 만났고 그때 네 심정이 어땠어? 그래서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 넌 무슨 노력을 했어? 그리고 결과는 어땠어? 그리고 그 증빙해봐. 결국 뭐야? 디테일하게 쓰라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일 번 항목을 치환하면 겁나 열심히 한 걸 겁나 디테일하게 써라, 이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엔 상황을 적으라는 거고, 두 번째는 새로운 것을 접목하거나 남다른 아이디어를 통해 문제를 개선했던 경험을 서술하라. 이것도 그냥 새로운 겁니다 이렇게 적지 마. 너 어떻게 써야 되냐면 기존 방식, 종래 방식과 네가 시도한 방식의 차이, 발명의 요지, 그리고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된 계기는 뭐고, 시도를 했을 때 주변 반응이 어땠고, 새로운 시도를 위해서 감수했던 점이 뭐고, 구체적으로 뭘 했고 결과 어땠고 증빙해. 그러니까 전체적인 개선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디테일하게 적어라.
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원 직무와 관련하여 특정 영역의 전문성을 키우기 위해 꾸준히 노력한 경험에 대해 써라. 전문성의 구체적 영역, 예 통계 분석. 이건 예야. 다 통계 분석 쓰라는 거 절대 아니에요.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학습 과정이 어떻게 되고 그 획득을 위해 투입한 시간과 방법이 뭐고 지식과 기술이 뭐고 전문성을 객관적으로 확인한 경험. 그러니까 직무적 경험을 디테일하게 적어라. 근데 저는 여기서 상대적으로 주변의 반응, 그때 감정, 그 다음에 또 여기 나와 있는 게 뭐 특이한 거 있지 이거. 이, 여기 교류 네트워크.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우리가 이 세 가지를 거의 다 직무로 씁니다. 근데 직무로 쓰는 데 있어서 반드시 들어가야 될 요소는 아니다. 아, 그거는 이해하세요. 그러니까 요거는 좀 구체적 상황을 제한하기 위한 에스케이의 가이드라인이지 여기서 주는 키워드는 공학적 경험을 상세하게 써라가 이게 키워드예요. 그 다음에 마지막 항목은 혼자 하기 어려운 일에서 다양한 자원 활용, 타인의 협업, 이게 중요하지. 협업을 최대한으로 이끌어내서 팀워크를 발휘하여 공동의 목표 달성 기여한 경험. 그러니까 함께한 걸 쓰라는 거야. 협업 경험. 그래서 관계, 각기 팀원들, 그 다음에 혼자 하기 어렵다고 판단한 이유, 그러니까 왜 협업이 이루어졌고 목표가 뭐고, 그 다음에 자원은 어떻게 활용해서 구성원들 각기의 참여도가 어땠고 협조를 이끌어내기 위해 뭘 해가지고 결과 어떻게 나왔냐. 그러니까 결국에 정리하면 열심히 한 거 써라, 개선한 거 써라, 직무적인 거 써라, 같이 한 거 써라, 이게 다예요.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항목을 쓰는 거죠.